수요가 어디로 지금 집중하고 있냐? 분양가 상한제에 적용되는 아파트로 집중하고 있다. 아파트 청약에 도전하는 수요층들이 결국엔 다시 이런 기축 아파트로 볼 수밖에 없을 거다. 무주택 수요층들은 본인들의 선택지를 반드시 결정해야 될 시기가 이십사 년이 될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아파트 분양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자, 선택지가 그리 많지 않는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과연 마지막 선택지는 어디로 향할 수밖에 없을까요? 저는 기축 아파트로 다시 회귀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를 뒤에 판서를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수요자들의 내 집 마련 세법이 갈수록 복잡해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인건비, 원자재비 등의 상승으로 매년 분양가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 데다 내년부터 공급 부족 전망이 나오면서 입주 대란까지 예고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부동산원 일일사에 따르면 서울 민간 아파트의 한 평당 분양가격은 삼천이백만 선을 돌파해서 수요자들의 부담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올해 초부터 지속적인 상승세를 타며 역대 기록을 경신하기 시작하면서 지난 구월 평당 삼천이백만 원을 기록한 뒤 시월에서는 삼천이백십오만 원 또 한 번 상승한 수치가 나왔습니다. 자, 전국 신축단지 분양가격도 매년 우상향 곡선을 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전국 한 평당 분양가격이 천삼백오만 원이었는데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약 십육 점 육삼 퍼센트포인트가 상승한 수치인 천오백이십삼만 원을 기록한 상황입니다. 자, 올해 상승폭은 더욱 커졌습니다. 지난 시월까지 집계된 평균 분양가격 천팔백십이만 원으로 전년 평균 대비 무려 약 이십 퍼센트포인트 정도가 상승한 수치입니다. 자, 올해 청약시장은 고분양가 논란에도 높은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는 등 큰 주목을 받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관계자들은 점차 관망세가 짙어져 무순위 청약이나 선착순 계약으로 가는 단지들이 더욱 많아질 것으로 예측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저는 오히려 기축 아파트로 전부 다시 회귀할 가능성이 매우 클 거다, 이렇게 말씀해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를 뒤에 판서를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무주택자분들이 내 집 마련하는 데 있어서 가장 궁극적 목적은 뭐냐면 최저가에 가장 신축 아파트를 취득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주택을 취득하지 않고 무주택을 유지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무주택자분들의 방향성을 알아야지만 우리가 이분들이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해야 될지도 알 수 있기 때문에 예전 과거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도 요 당시에는 기축아파트의 가격 상승이 엄청나게 폭등했던 시기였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의 궁극적 목적과 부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됐던 그 시기였기 때문에 청약에 도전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았던 시기다. 그래서 청약 경쟁률이 거의 역대 최고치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경쟁률이 높았던 시기였습니다. 한번 당첨이 되면 그냥 로또에 당첨이 된 것처럼 안전마진이 뭐 수억뿐만 아니라 십몇 억씩 났던 시기였기 때문에 기축아파트 높아진 가격에 매수하는 것보다 청약에 도전하는 게 가장 좋았겠죠. 그런데 서울 같은 지역 일대는 가점제이기 때문에 뭐 칠십 점 가점이 나와도 당첨이 안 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았던 시기였습니다. 경쟁률이 높았기 때문에. 자, 그러면서 이천이십이 년으로 넘어옵니다. 청약에 당첨이 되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십이 년으로 넘어왔는데 이 시기에는 기축아파트의 가격이 큰 폭으로 하락했던 시기였죠. 심리적으로 위축이 엄청나게 크게 작용이 됩니다. 무주택 수요층들은 내 집 마련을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디플레 심리가 생깁니다. 지금에 있는 가격보다 더 하락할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생각하고 더 관망하게 되고 무관심해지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청약에 대한 부분도 경쟁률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어차피 청약에 당첨이 돼도 이것도 신축이 되면 똑같이 이 기축아파트처럼 가격이 하락할 텐데 지금 청약하면 무의미하다라고 생각하시면 수요가 더 많아졌겠죠. 이게 심리적 위축 때문에 그랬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천이십삼 년으로 넘어오기 시작합니다. 자, 부동산 정책 활성화 방안 대책으로 인해서 이 기축아파트의 일 주택 갈아타기 수요층들이 원활하게 시장에 참여하면서 다시 반등, 상승에 성공하기 시작하죠. 그런데 모든 지표, 모든 뉴스 매스컴들은 시장에서는 반등이 되어 있다라고 하더라도 전부 다 하락 지표로 나타냈던 시기였기 때문에 무주택 수요층들은 시장에 참여하지 못하고 집값 상승분을 바라만 보고 있었던 상황이죠. 그러다가 시기를 놓쳐서 뭐 한두 달 사이에 일, 이억씩 상승하다 보니 최저가에 매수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매수 기회를 놓쳤기 때문에 과감하게 도전하지 못했던 수요층들이 많았던 상황이죠. 이런 상태에서 결국엔 청약에 도전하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청약 대기 수요층들이 많아지기 시작하죠. 그런데 아쉽게도 요 분양가 상한제가, 로또라고 할 수 있는 이 분양가 상한제가 폐지가 되었습니다. 언제 폐지되었냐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 부동산 대책이 발표가 되면서 모든 서울 지역, 수도권 지역 일대가 강남삼과 용산을 제외하고 비규제 지역으로 바뀌면서 투기과열지구에서 적용됐던 분양가 상한제가 자연스럽게 해제가 되고 일월 오일 영 시부터 관보 게재가 완료되는 시점에서부터 해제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부터 어떻게 되냐면 분양가격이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에 도입되면서 자연스럽게 원자재 가격이 상승이 되면서 분양가격에 전부 다 반영시키는 조합들이 많아졌습니다. 시공사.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 지금 피에프 대출에 대한 이자 부담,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그런 이자 부담을 전부 다 분양가격에 반영시킨 조합들이 많죠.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분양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는 겁니다. 따라서 분양가격은 자연스럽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오고, 자, 그러다 보니 내 집 마련하는 분들의 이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대출액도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죠? 예전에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분양가가 낮아서 그 시기 대비해서 바라봤을 땐 지금은 폐지돼서 분양가격이 높아졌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대출액이 예전에 비하면 높아질 수밖에 없고, 또 대출금리도 지금 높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심리적 부담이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이런 상태에서 결국에는 청약을 포기하는 수요층들이 많아지고 있다. 그리고 청약을 포기하고 이분들은 어디로 갈까요? 임대차 시장으로 다시 유지하면서 전세 가격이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지금 월세에서 전세로 이동하는 수요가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또 이렇게 청약을 포기하거나 또는 청약에 도전하는 수요층들이 임대차 시장으로 유입되면서 유지하면서 월세가 아닌 전세로 유지하고, 또 여기에 전세 공급은 지속적으로 감소 중에 있는 상황이죠. 지금 실거주 의무가 아직도 유지되고 있는 상황에서 전세 공급이 계속적으로 감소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오고 또 입주 물량은 대폭 감소할 예정이 있고 또 빌라에서 전세, 아파트 전세로 이동하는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전세 가격은 계속 상승을 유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가는 거죠. 이러다 보니 삼중고의 경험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축 아파트는 가격이 상승되고 또 청약의 분양 가격은 계속 높아지고 전세 가격은 계속 높아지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선택지가 마땅히 없는 겁니다. 그럼 결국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아파트를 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기에 청약하는 수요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올 수 있겠고, 강남선과 용산 지역은 아직도 분상제에 적용되는 지역이고, 또 공공분양, 삼 기 신도시, 뉴홈 같은 그런 곳에 사전 청약하는 수요층들도 있겠지만 서울을 벗어나서 다시 저 경기 인천 지역 일대로 넘어가서 거처를 마련한다? 어, 쉽지 않은 선택일 겁니다. 이분들의 목적은 가장 좋은 지역에 최저가의 신축 아파트를 취득하는 목적에 있기 때문에 그동안 서울의 임대차 시장에서 계속 유지하고 있었던 거죠. 서울 아파트를 취득하기 위한 목적에서. 그래서 일부는 이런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아파트에 청약에 도전할 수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는 분들은 전세 시장으로 가서 다시 청약을 기다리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분양 가격이 계속 높아진다라고 한다면 다시 기축 아파트로 회귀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 이분들은 부담을 낮춰줘야겠죠. 어떤 부담? 대출액이 좀 낮아지거나 또는 대출금리를 좀 낮출 수 있는 이런 부담을 좀 낮추는 여러 정책을 활용할 수밖에 없을 텐데, 그런 것들은 정부 정책 모기지 상품인 신생아 특례, 요 신생아 특례 대출을 받아서 결국 기축 아파트로 다시 회귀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올 겁니다. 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적으로 동대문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구 타입. 오구 타입 기준. 자, 동대문구에서 우리 이문 일 구역이 있습니다. 이문 일 구역. 래미안 라그란테라는 아파트인데, 요 아파트 오구 타입 기준에서 분양가가 얼마였냐면 팔억 팔천이었습니다. 팔억 팔천. 그리고 팔월 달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합니다. 그리고 경쟁률은 육십 대 일이 나왔어요. 육십 대 일. 자, 그런데 입지가 훨씬 더 좋은 이 위치에 있는 이문 삼 다시 일 구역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아이파크 자이인데 여기가 지금 분양가격이 구억 오천입니다. 구억 오천. 그리고 시월 달에 입주자 모집 공고를 합니다. 두 달 만에 얼마가 올라갔습니까? 몇 천만 원이 올라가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경쟁률이 십사 대 일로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결과물을 보게 되면 결국엔 무주택 수요층들이 입지가 훨씬 더 좋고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파크 자이 이문 삼 다시 일 구역 청약 경쟁률이 떨어진 가장 큰 근본적인 원인은 뭐였습니까? 대출에 대한 부담, 분양가격에 대한 부담, 대출 금리에 대한 부담. 이 부담 때문에 청약에 포기하거나 청약에 도전하는 수요층들이 줄어들었던 거죠. 자, 우리 동대문구뿐만 아니라 저기 강동구 쪽 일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오구 타입 기준입니다. 오구 타입. 천호 사 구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천호역 바로 뒤편 쪽 일대인데요. 자, 거기 어, 강동 더샵 센트럴시티라는 아파트인데 아파트 분양 가격이 얼마였냐면 십억 이천이었습니다. 십억 이천. 자, 경쟁률이 얼마나 나왔냐면 팔십 대 일이 나왔습니다. 어, 당연히 동대문구랑 강동구를 비교해 봤을 때 강동구가 훨씬 더 좋은 입지이기 때문에 경쟁률이 좀 더 많았겠죠. 자, 그런 반면에 이 송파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파구의 오구 타입 기준이 있습니다. 자, 문정동 일대 힐스테이트 이편한 세상이 있습니다. 이거 얼마 전에 분양했는데 분양 가격이 얼마였냐? 팔억 팔천이었다. 팔억 팔천. 입지가 훨씬 더 좋다라고 할 수 있는 송파구가 동대문구보다 훨씬 더 지금 분양 가격이 저렴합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런 분양가 상한제 청약되는 수요가 훨씬 더 많이 유입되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게 경쟁률에 나타났습니다. 삼백오십 대 일로. 자, 경쟁률로 봤을 때 수요가 어디로 지금 집중하고 있냐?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는 아파트로 집중하고 있다. 음. 자, 그러면 결국엔 이렇게 청약 경쟁률이 높아진다면 서울 지역 일대, 이런 핵심 지역 일대의 경쟁률이 높아진다면 청약에 당첨되지 못하는 수요층들은 다시 어디로 집중할 수밖에 없을까요?
동대문구, 강동구 이런 곳에 집중할 수밖에 없을까요? 자, 이런 곳은 결국엔 분양 가격이 전부 다 얼마가 넘어가고 있죠? 구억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기 강북 끝단적 일대도 분양 가격이 전부 다 구억이 넘어간 상황이죠. 자, 구억이 넘어가면 뭘 받지 못합니까? 요 신생아 특례 대출을 받지 못합니다. 따라서 신생아 특례 대출을 받아야지 대출 한도가 훨씬 더 많이 나올 수 있고 대출 금리가 일에서 삼 퍼센트 초저리 금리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구억 이하의 기축 아파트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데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아파트는 청약되는 이 분양 아파트를 먼저 볼 수밖에 없겠지만 서울에는 구억 원 이하로 되는 아파트가 거의 없는 실정이기 때문에 아파트 청약에 도전하는 수요층들이 결국엔 다시 이런 기축 아파트로 볼 수밖에 없을 거다. 따라서 무주택 수요층들은 결국엔 다시 뒤늦게 높아진 기축 아파트의 선회에서 다시 매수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클 겁니다. 따라서 지금 오히려 청약의 이 분양 가격이 상승이 된다라고 한다면 수요는 다시 이 기축 아파트로 볼 수밖에 없을 거죠. 전세 가격이 이미 지금 지속적으로 상승 중에 있기 때문에. 따라서 삼중고를 경험하고 있는 무주택 수요층들은 본인들의 선택지를 반드시 결정해야 될 시기가 이십사 년이 될 겁니다.